예, 안녕하십니까. 창원 미래부동산 소장 정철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원시 성산구 중앙동에 위치한 주택매매 물건 소개입니다. 자세한 위치는 전화나 문자 주시면 알려드립니다. 물건 소개입니다. 대지는 약 육십이 평, 건물은 약 육십 평, 매매가는 육억 천입니다. 어, 보증금을 뺀 실린수금은 사억 사천이고요. 이 층 주택입니다. 일 층이 어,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이 층이 안방, 안채가 방 두 개, 바깥채가 방 두 개 구조입니다. 이천십이 년도 지어진 주택이고요. 어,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향주택입니다. 임대차 현황은 보증금 일억 칠천 정도 걸려있고 월세가 십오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창원주택매매 물건을 찾는다면 주택전문 저희 미래부동산으로 전화 주십시오. 마치겠습니다.